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앞으로 피지컬 컴퓨팅과 블록형 피지컬 컴퓨팅 도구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게 될 슬기쌤이라고 합니다. 모두 즐거운 피지컬 컴퓨팅의 세계로 빠져들 준비가 되었나요? 그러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일 강 피지컬 컴퓨팅과 블록형 피지컬 컴퓨팅 도구에 대해서에서는 피지컬 컴퓨팅의 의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블록형 피지컬 컴퓨팅 도구를 이용한 여러가지 작품을 살펴보고 같이 블록형 피지컬 컴퓨팅 도구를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